혹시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먼저 살았던 나무가 아직도 살아있다면 도대체 몇 살일까요? 이 숲에는 시간의 흐름조차 잊은 듯한 생명체들이 지금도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늘의 목적지는 한국에서 약 9,400km 떨어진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세쿼이아 국립공원입니다. 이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하고 가장 오래된 나무들이 살아가는 숲, 바로 자이언트 세쿼이아가 자라는 곳입니다. 그중 전설로 남은 제너럴 셔먼 트리는 높이 약 84m, 둘레 31m, 무게는 무려 1,900톤으로 나이는 약 2200년에서 2700년으로 추정됩니다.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살아있던 이 나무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고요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 숲을 걷다 보면 단순히 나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지구의 대자연과 마주하게 되며 대자연 앞에서 인간은 너무 작은 존재일 뿐이라고 느껴집니다. 자연의 압도적인 위엄에 감탄해보시고 싶으시다면 세쿼이아 국립공원은 인생에서 꼭 한 번은 가봐야 할 곳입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